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제민주화라는 것이 시장에서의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적 개선에 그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을들의 정당한 권리를 확보하고 재벌과 대기업만 잘 사는 그런 경제 환경이 아니라 우리 중견기업, 중소기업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경제 환경을 만드는 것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다 더 근본적으로 경제민주화는 경제가 정치와 분리되지 않고 경제가 민주주의에 우선하지 않는 그런 체제를 만드는 것이 저는 경제민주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체제가 가능하려면 실은 기업과 또 재벌, 재벌 집단 그리고 시장 내부의 감시자 견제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감시자 견제자의 역할이 바로 노동조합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사용자들은 여전히 대한민국의 정부는 노동조합을 마치 귀찮은 어떤 존재인 것처럼 취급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을 그런 귀찮은 존재로 취급해서는 대한민국 경제민주화는 진전이 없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 성과 또한 저는 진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이 현대증권 노조가 현대증권 기업 내에서 그리고 현대그룹 내에서 정말 건강하고 견고한 그런 감시자의 역할을 지금까지도 해오셨고 앞으로도 해가실 거라고 믿고, 여러분이 비단 현대증권이라는 회사와 현대그룹이라는 이 기업 집단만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경제를 건강하게 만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십이 대 노동조합 출범식 축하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현대그룹의, 현대기업, 현대증권 기업의, 그리고 현대그룹의 비리 척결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